안녕하세요. 대출상담사입니다. 저는 금융사에서 주택 관련 대출을 취급하면서 금융상품 관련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전세대출 관련 상품 내용인데요. 외국인이 전세대출을 받으려고 하는데 집주인도 외국인이라면 어떻게 하면 대출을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외국인이 주택을 임차하면서 전세대금 대출을 받으려고 하는데 임대인, 즉 집주인도 외국인이라면 대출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임대인, 즉 집주인, 임차인, 즉 세입자 모두 외국인이더라도 저금리 전세대출을 받을 수 있는 상품이 있습니다. 자, 보험사에서 판매 중인 외국인 전세대출 상품인데요. 대출 취급이 가능한 조건은 임대인, 임차인 모두 F4 또는 F5 비자를 가지고 있고 국내 거소 등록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F4 비자이거나 F5 비자이거나 둘 다 대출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임대인이 F4, F5, 임차인이 F4, F5 모두 가능하고요. 자, 보험사 상품이라고 하면 일반적으로 뭐 금리가 더 높거나 불이익이 있는 건 아닌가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는데 그런 불이익은 전혀 없습니다. 왜냐하면 보험사에서 판매 중인 저금리 상품이기 때문입니다. 자, 앞에서 말씀드린 거소 등록 그리고 비자 요건을 충족을 하시면 임대인, 임차인 둘 다 외국인이거나 둘 중 한쪽이 외국인이더라도 저금리 전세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임대인이 외국인인 경우 대출을 신청하는 임차인, 세입자는 대출 서류 제출하실 때 임대인의 신분증과 거주사실 증명을 함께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임대인이 이제 집주인이 F4 또는 F5 비자인지를 확인을 해야 되기 때문이죠. 이거는 부동산 공인중개사님께 협조 요청하시면 받아주실 거예요. 자, 외국인 대상 저금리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있는 주택의 종류는 아파트, 다세대 주택, 연립주택, 주거용 오피스텔입니다. 단독주택, 다가구주택은 안 되고 있습니다. 대출을 받을 수 있는 한도는 보증금의 80% 이내입니다. 반전세 또는 월세 계약인 경우에도 보증금 기준에서 80%까지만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부부 합산했을 때 무주택 세대는 최대 5억까지, 1주택 세대는 최대 3억까지만 받을 수 있습니다. 결혼을 하셨으면 부부 두 분의 주택수를 합쳐서 계산을 하게 되고, 미혼인 경우에는 본인이 소유한 주택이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주택수를 산정해서 무주택인지 1주택인지 산정을 하게 되고, 2주택 이상 다주택 세대는 전세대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이제 예를 들어서 부부 합산 1주택 세대고요. 보증금이 5억이고 월세 100만 원이다. 자, 그럼 대출 가능 금액은 어떻게 될까요? 아까 보증금 기준으로 이제 계산한다고 했으니까 보증금 5억에 곱하기 80%, 4억이죠. 그런데 1주택 세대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1주택 세대는 최대가 3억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최대 3억까지 대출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이 상품의 대출 금리는 연 4.5에서 5.3% 정도 나오고 있고요. 자, 금리 방식은 고정금리 또는 6개월 변동금리 선택 가능합니다. 2024년 6월 기준으로 말씀드렸습니다. 자, 상환 방식은 만기 일시 상환으로 원금 상환 없이 이자만 납입 가능한 방식이고요. 대출금 사용 중에 일부 또는 전액 중도 상환 원하시면 언제든지 횟수 제한 없이 가능합니다. 해당 주택에 거주하는 동안에는 임대차 계약 연장에 따른 대출 연장도 계속 가능한 상품이고요. 중도상환 수수료는 최초 3년간 1.8에서 2.0% 슬라이딩 방식 10% 갱신형 면제 옵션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중간에 이제 중도 상환을 하시더라도 1년에 대출 원금의 10%까지는 상환을 하셔도 수수료를 면제 받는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 외국인이 전세대출 받을 때 집주인도 외국인인 경우에 저금리로 받을 수 있는 대출 상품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고정 댓글에 BLOG 주소 남겨드릴 테니까요. 자세한 내용 원하시면 BLOG 방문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고정 댓글에 저한테 질문하고 제가 답변 드릴 수 있는 카카오톡 링크 남겨드릴 거고요. 전화번호도 남겨드릴 테니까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